환율 급등기에 지금 당신이 해서는 안 될 위험한 선택들. 환율 금리 대출. 오늘은 환율 급등기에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위험한 선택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금 당신의 선택은 괜찮은가요? 혹시 이런 생각 하고 있지는 않나요? 달러 투자 지금이 기회, 섣부른 판단은 금물. 환율이 치솟으면 너도 나도 달러 투자를 외칩니다. 지금 사두면 무조건 오른다는 심리 이해합니다. 하지만 섣부른 달러 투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환율 상승의 배경을 제대로 분석하지 않고 단순히 올랐으니까 사는 것은 투기가 될 수 있습니다. 환율은 금리, 유가, 지정학적 리스크 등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변동합니다. 지금의 상승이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장기적인 추세인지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가 예상보다 빨라지면 달러 가치가 더 오를 수 있지만 반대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면 달러 가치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무턱대고 달러를 샀다가 하락장에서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해야 합니다. 달러 투자를 고려한다면 전문가의 분석을 참고하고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빚내서 투자 절대 안 됩니다. 레버리지의 함정. 환율 상승과 함께 주식, 부동산 시장도 불안정해집니다. 이때 레버리지를 활용하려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빚내서 투자하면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 매우 위험합니다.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는 대출 이자 부담이 커집니다. 게다가 투자 실패 시 빚더미에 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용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으로 투자하는 것은 최악의 선택입니다. 신용대출은 금리가 높고 마이너스 통장은 한도가 정해져 있어 투자 실패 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공격적인 투자를 할 때가 아니라 위험 관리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것은 마치 외줄타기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걷잡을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금리 예금 무조건 오케이, 신중한 비교 분석 필요. 환율이 오르면 금리도 덩달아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고금리 예금 상품에 눈길이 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금리만 보고 섣불리 예금 상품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예금 만기, 중도 해지 시 불이익, 예금자 보호 한도 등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예금 만기가 너무 길면 금리 변동에 따라 손해를 볼 수 있고 중도 해지 시에는 약정된 이자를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예금자 보호 한도를 초과하는 예금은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5천만 원 초과 예금은 은행 파산 시 보호받지 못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는 더 높은 금리의 예금 상품이 계속 출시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고금리에 만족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면서 더 좋은 조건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 은행의 예금 상품을 비교 분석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자산 무조건 옳다. 변동성을 고려해야. 환율이 급등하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집니다. 금, 달러, 엔화 등 안전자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안전자산 투자도 신중해야 합니다. 안전자산 가격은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합니다. 예를 들어 금 가격은 달러 가치, 인플레이션, 금리 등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달러 가치가 오르면 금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고 인플레이션이 심화되면 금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안전자산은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기대 수익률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이 안전자산 투자 적기인지 아니면 다른 투자 대안을 찾아봐야 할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안전자산 투자를 고려한다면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보 부족, 남들이 하니까 자신만의 기준을 세워야. 환율, 금리, 경제 뉴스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좋다는 정보에 휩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좋다고 해서 나에게도 좋은 투자는 아닙니다. 투자는 개인의 상황, 목표, 위험 감수 능력에 맞춰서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공격적인 투자를 선호하는 사람은 고수익, 고위험 투자를 선택할 수 있지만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는 사람은 안전자산이나 저위험, 장기 투자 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정보가 부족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충분히 공부한 후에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남들의 말만 믿고 섣불리 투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자신의 투자 철학을 정립하고 꼼꼼하게 정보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불안감, 잦은 매매, 냉정한 판단 필요. 환율이 급등하면 불안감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이때 잦은 매매를 하는 것은 손실을 키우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잦은 매매는 심리적인 부담을 가중시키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율이 조금만 하락해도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고 헐값에 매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섣부른 매매보다는 침착하게 시장 상황을 분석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자신의 투자 계획을 세우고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계획적인 소비, 지금은 위험해. 재정 관리가 중요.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수입 물가가 오르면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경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럴 때 무계획적인 소비는 재정적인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고가의 수입 상품, 해외여행 등 불필요한 소비는 자제해야 합니다. 지금은 허리띠를 졸라매고 재정관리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예산을 계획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 의견 무시, 당신의 판단은 균형 감각 유지, 환율, 금리, 경제 상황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참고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의견을 맹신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전문가도 예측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되 자신의 판단력을 키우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자신만의 분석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급함, 잃어버린 기회, 인내심을 가져라. 팩트체크는 필수. 환율 관련 뉴스는 자극적인 제목과 내용으로 불안감을 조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뉴스를 통해 정보를 얻는 것은 중요하지만 맹목적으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뉴스 이면에 숨겨진 의도, 팩트 확인, 객관적인 분석을 통해 자신만의 판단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언론 보도에 담긴 팩트를 확인하고 다양한 각도에서 정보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급함, 잃어버린 기회, 인내심을 가져라. 환율 급등기에 조급함은 금물입니다. 지금 당장의 손실에 좌우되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조급함 때문에 섣불리 투자 결정을 내리거나 시장에서 쫓겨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투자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기적인 손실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환율 급등기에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위험한 선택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당신의 선택은 어떤가요? 이 영상이 당신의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투자는 항상 신중하고 정보에 기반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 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당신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